자, 안녕하세요. 자, 금융과 시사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조금 더 쉽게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하는 청새롬입니다. 저는 그렇게 어려운 이야기, 전문 용어라든지 여러 가지 통계, 여러 가지 알기 힘든 경제 용어를 말씀드리기보다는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는 그런 주식시장 이야기를 하는 유튜버 청새롬이고요. 공매도 이야기할 거예요. 공매도, 주총, 주주 권리 또는 국민의 권리, 투표권, 비밀선거. 자, 지금 정치인들, 어쨌든 간에 정치인들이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정치인들은 국민들 눈치를 보죠. 특히 지금 같은 선거철은 더더욱. 자, 근데 기업들이 국민들 눈치를 보나요? 기업들이 주주들 눈치를 보나요? 물론 대주주들 눈치는 보겠죠. 대주주. 근데 우리 같은 소액주주들, 조직화되지 않은 이 소액주주들 눈치 안 보죠. 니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내가 돈 빼고 싶으면 돈 빼고, 전환사채 발행하고 싶으면 전환사채 발행하고, 감자하고 싶으면 감자하고, 증자하고 싶으면 증자하고, 지들 맘대로 다 하죠. 왜 이런가요? 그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 주주들이 주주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기업들이 3%, 5% 지분 가지고 기업을 지배하거나 20%도 안 되는 지분으로 기업을 지배하거나, 심지어 국민연금은 우리 거잖아요. 국민들 거란 말이에요. 국민연금은 우리 건데 이 시부랄놈의 국민연금들이 국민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주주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기업 편을 들고 자빠졌네. 이거 싹 갈아엎어야 되는데 조직화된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로 뭉칠 수 없기 때문에 행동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자, 반대로 다시, 자, 나라에서 대통령을 뽑든 시장을 뽑든 국회의원을 뽑든 어마무시하게 눈치를 보겠죠. 왜? 그때마다 그때마다 자기 모가지가 간당간당하니까 이 사람이나 이 사람의 반대편의 사람이나 아니면 그 중간적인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나 다양한 선택지가 있어요. 국가의 일꾼들을 뽑을 때는 이렇게 진보든 보수든 중도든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내가 어떤 표에 어떤 자들한테 표를 행사할지 이거를 선택하면서 그런 어떤 리스크를 줄여나가고 뭐 국가 경영, 뭐 사회 경영, 더불어 살아가는 이 우리나라 어떤 발전을 위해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데, 자, 분명하게 주주들이 뭐 삼성전자든 뭐 SK하이닉스든 뭐 셀트리온이든 자, 이런 회사의 주인인 건 사실이에요. 뭐 삼성전자 막말로 이재용이 지분 몇 프로나 있나요? 10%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뭐 셀트리온은 조금 높을 수는 있겠지만, 자, 절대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지분을 가지고 그 기업을 경영하고 있는 그런 재벌들은 없죠. 다 여러 가지 뭐 국민연금 도움을 받는다든지 뭐 대형 펀드, 뭐 여러 가지 뭐 자본가들의 도움을 받는다든지 우호지분을 만들어서 내 지분은 뭐 10%, 뭐 20%도 안 되지만 주주총회가 열리면은 어쨌든 어떤 안건이든 뭐 회장 선임 안건이든 사장 선임 안건이든 뭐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는 안건이든 다 통과시킬 수 있는, 자기들 맘대로 할 수 있는, 좌지우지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잖아요. 사실상 주식은 우리가 더 많이 갖고 있는데 왜 이렇게 구조가 짜여져 있나요? 결과적으로는 뭐 과거에 뭐 대한민국이 처음에 만들어지고 나서 뭐 이승만 정권도 있었고 뭐 장면 내각도 있었고 뭐 박정희 군부 독재도 있었고 뭐 전두환 정권도 있었고 뭐 김영삼, 김대중, 뭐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다시 문재인, 뭐 여러 가지 정권들이 있지만 이런 정권들은 그때그때마다 자기들 마음대로 못하는 거죠. 심지어 뭐 군사 쿠데타를 했던 박정희나 전두환조차도 시민들의 눈, 시민들의 투표권, 뭐 여러 가지 뭐 헌법과 법률 이런 부분 때문에 함부로 움직일 수 없는데, 지금 우리 자본시장, 우리 주식시장은 글자 그대로 뭐 금감원이 됐든 금융위원회가 됐든 어떻게 보면 감시를 하고 감독을 하고 했더니 같이 편먹고 쿵짝쿵짝 하고 있는. 공매도가 분명히 우리가 불리해서, 주인들이 불리해서 야 이거 바꾸라고 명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폐지하라고 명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씨알도 안 먹히는, 왜 이렇게 됐나요? 이거는 우리가 힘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힘을 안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자, 제대로 뭐 삼성전자가 됐든 SK하이닉스가 됐든 제대로 힘을 보여준다면은 뭐라도 하나, 뭐 지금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뭐 셀트리온이 됐든 뭐라도 하나 제대로 힘을 보여줄 수 있다면은 막말로 셀트리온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100조도 안 되는 회사, 지금 개미들이 한 번에 다 뭉치면은 그 회사 주주총회에서 우리 맘대로 안건을 가결시키고 부결시킬 수 없나요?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조직화되지 않고 단결되지 않기 때문에 그걸 할 수가 없다 뿐이고요. 자, 시가총액 30조네요. 30조. 시가총액이 셀트리온이 30조면은 자, 뭐 예를 들어 50% 지분을 만들려면은 15조잖아요. 자, 뭐 그날그날 뭐 고객 예탁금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움직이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시장에서 그날그날 개미들이 얼마나 거래를 하고 얼마나 자금을 움직이고 있고 그 셀트리온 15조라는 저 자금을 단결만 할 수 있다면은, 우리 개인들이 단결만 할 수 있다면은 좌지우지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객관적인 부분을 한번 볼게요. 자, 시장이 열릴 때마다 뭐 1,000억, 2,000억 요 정도 거래되는 건 우습죠. 개인들이. 지금 여기에서 보는 부분으로는 마지막 거래일에 뭐 외국인도 1,000억, 뭐 기관이 1,800억, 개인이 600억으로 가장 적게 거래했지만 얼마든지 개인이 갖고 있는 자금은 15조는 넘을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우리 시장에서 개인들이 갖고 있는 자금은 15조가 넘을 거예요. 그러면 한 방에 단결해서 뭐 셀트리온이 됐든 어떤 기업이 됐든 본때로 보여주는 거죠. 너네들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못하게끔. 근데 우리들이 그걸 못하는 거죠. 걔네들은 이미 뭐 기관이 됐든 외국인이 됐든 뭐 기업들이 됐든 대주주들은 이미 단결해 있고 조직화되어 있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는 지휘체계라든지 자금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들끼리 짬짬이가 되죠. 근데 우리는 우리끼리 짬짬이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끼리 서로 물고 뜯느라고 정신이 없어. 안 그래도 지금 조직화되어 있지 않은 힘이어서 모래알처럼 뭉치기도 힘들고 단결이 힘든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제가 댓글 보여드릴게요. 개인들이 개인을 욕하는 그런 댓글을 올리는 이런 정신 나간 것들.
자, 보겠습니다. 자, 말하는 거 보니까 하수네. 어? 말하는 거 보니까 하수야. 마니커는 급식이나 프랜차이즈 매출이 큰 거야. 요번에 급식을 안 해서 많이 줄은 거고 뭘 알고 얘기해야지. 응, 알았어. 댓글충. 어? 야, 급식충. 꺼지고 너나 잘해. 네가 잘 안 되고 잘 못할 것 같으니까 여기 와서 뭐라도 하나 주워 먹을까 하고 와가지고 하는 소리가 이런 거야. 네가 아쉽고 궁금하면은 고개를 숙이고 겸손하고 서로 도움이 되게끔 이야기해야지. 네가 얼마나 잘났는지 나도 모르겠다. 응? 네가 얼마나 잘났는지 모르겠는데 네가 여기 와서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그렇게 뭐 썩 대단한 것 같진 않아. 어? 네가 하수든 고수든 상관이 없어. 문제는 개미들끼리, 개인들끼리 이러고 자빠진 이런 정신 상태가 문제라는 거야. 뭐라도 하나 던져주고 뭐라도 하나 알려주고 뭐라도 하나 도와주려고 하는데 와가지고 하는 소리가 하수네? 쓸모없으면 그냥 안 보면 되지. 내가 너한테 너네 집에 가가지고 뭐 밥그릇 하나를 훔쳐갔냐? 어? 네 면상에다 침을 한번 뱉었냐? 정신 차리고 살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주식시장에서 개인들을 개무시하는 거야. 너처럼 서로 헐뜯으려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어떻게든 서로 돕고 서로 의지하고 서로 단결해서 거대 자본에 맞설 생각은 안 하고 뭐 급식이 늘어나든 치맥이 늘어나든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활동을 많이 해야 되고 뭐 회식도 늘어나야 되고 전반적으로 기업 활동이든 급식이 됐든 기업 활동이든 회식이든 뭐 치맥 매출이든 사회 전반적으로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커. 기본적으로 육개주가 안 간다고. 뭐 그 논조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면 너는 급식충이나 하고 살고. 자, 이렇게 단적으로 개인들은 뭉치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서로 헐뜯으려고 눈이 시뻘개져가지고 자기를 도와주려는 영상을 올려도 격려하고 서로 도움받기는커녕 헐뜯으려고 하는 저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들은 단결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 심리를 아는, 그 약한 고리를 아는 세력, 기관, 이런 자본가들은 그런 부분을 계속 파고들어서 이렇게 이용해 먹고 저렇게 이용해 먹고 공매도 폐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계속 이야기는 나오고 있지만 결정적인 한 방이 안 나오는 거죠. 결정적인 한 방. 막말로 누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대통령이 내가 공매도를 폐지하겠소. 예를 들어서 홍준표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그 사람한테 힘을 실어줘가지고 그런 일을 추진하는 거지만 그 사람도 나름대로의 어떤 정책이 있는 거고 기업들 눈치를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누구 한 사람이 뭐 권력자가 한다라고 저는 그냥 단순하게 폐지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결국은 투표로 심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정치를 투표로 심판하는 것처럼 주주총회 가서 기업을 심판하고 여러 가지 뭐 금융위원회가 됐든 금감원이 펼치는 이런 정책들, 마음에 들지 않는 정책들, 뭐 주식시장 감독이 됐든 뭐 보험 관련해서 감독이 됐든 다양하게 이런 우리가 주인이고 우리가 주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피해를 받는 이 소비자들이, 국민들이, 시민들이 피해를 받는 이런 세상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는지는 답은 나와 있죠. 우리끼리 뭉치면 되세요. 우리끼리 뭉치면 되는데 제가 댓글을 보여드린 것처럼 욕해야 되는 곳에 가서는 말 한마디 못하는 것들이 얼토당토않게 <laughs> 쓸데없는 데 와가지고 지자랑하고 앉아있는 이런 세태에 대해서 저는 참 답답합니다. 결과적으로 그거예요. 공매도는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들 힘이 더 세기 때문에. 우리 힘은 뭉쳐져 있지 않고 모래알처럼 흩어져 있고 단결되지 않고 한 번에 힘을 낼 수 없기 때문에 그들한테 계속 번번이 각계격파 당하는 거죠. 각계격파. 그렇게 각계격파 되지 않기 위해서는 뭔가 구심점을 갖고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도 거기까지는 솔직하게 자신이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끼리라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끼리라도 내가 잘났네, 네가 잘났네, 이게 맞네, 저게 맞네 그러면서 다투거나 싸우지 말고 발전적인 토론, 긍정적인 이야기, 서로 도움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영상이나 뭐 라이브 영상 그런 이야기들 속에 뭐 주제들 속에서 만났을 때 서로 덕담이라도 건네면서 서로 힘이 되는 그런 관계를 유지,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생각에서 조금 이런 쪽으로 언급을 해봤고요. 뭐 언젠가는 우리 시장도 건전해져가는 그런 모멘텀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답답한 기관들의 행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전문가들이라는 증권사들 이런 쪽에서 나오는 리포트들도 뭐 제가 제 입장에선 조금 너무 답답한 것 같아요. 너무 개인들을 이용해 먹으려고만 하는 것 같은, 개인들을 너무 돈으로만 보는 그런 부분이 안타까워서 몇 마디 해본 그런 영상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부동산하고 비트코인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